양심이 은혜로 청결해진다면 주의 말씀은 사소한 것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는 누구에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누구에게 제물을 드리고 있습니까? 무엇을 가장 신경 쓰고 있고 무엇에 가장 많은 시간과 돈을 드리고 있습니까? 정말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 것이 맞습니까? 우리의 마음의 전부를 드리고 있는 건 맞습니까? 이 세상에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을 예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즐거움과 쾌락을 하나님이라고 여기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그 쾌락에게 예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어떤 사람은 자녀를 하나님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그 자녀에게 예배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섬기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돈에게 예배하고 있고 하나님은 그 돈을 주시는 매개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마다 각자 자기가 중요하다고 여기는 것들을 섬기고 있으며 그것에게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다면, 그 주님이 하나님이라면 오직 그분에게만 예배해야 되는 것 아닐까요? 왜 우리는 이토록 오랫동안 죄 가운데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까?